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손흥민, 훈련 중 눈물 흘리며 퇴장. 충격적인 이 장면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LAFC 훈련장에서 벌어진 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선수들은 말을 잃었고 도스 산토스 감독의 고성과 함께 손흥민이 고개를 숙인 채 훈련장을 떠나는 장면이 전해졌습니다. 이후 부앙가는 이건 축구가 아니다라며 분노 섞인 발언을 남겼고 팀 전체가 깊은 침묵에 빠졌다고 합니다. 팬들에게도 충격적인 하루였지만 무엇보다 팀 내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이 더욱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물론 아직 이 사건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전언에 불과하지만 손흥민의 최근 행보와 구단 내 긴장된 공기를 감안하면 단순한 소문으로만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날의 분위기, 손흥민이 느꼈을 감정, 그리고 그를 둘러싼 복잡한 상황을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LAFC 위 훈련장은 평소 활기찼다. 손흥민과 부앙가가 이끄는 팀 훈련은 늘 웃음과 경쟁이 공존하는 장면으로 채워졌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훈련 초반부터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감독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높았다. 선수들 사이에는 이유 모를 무거움이 흘렀고 손흥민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감독이 전술적인 지시를 하는 과정에서 언성이 높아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손흥민은 자신의 의사를 설명하려 했지만 대화는 끝내 대립으로 번졌고 결국 그는 훈련장을 조용히 빠져나갔다고 한다. 주변 선수들은 누구 하나 그를 막지 못했다. 공이 멈췄고 웃음소리도 사라졌다. 훈련장은 순식간에 얼음처럼 차가워졌다. 훈련이 끝난 뒤 선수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부앙가만이 짧게 말했다. 이건 축구가 아니다. 그 한마디는 모든 것을 말해주었다. 그는 손흥민과 함께 수많은 경기를 치르며 신뢰를 쌓아왔고 함께 LAFC의 중심이 되어왔다. 그런 그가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현했다는 건 팀 내부의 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그 외의 선수들은 침묵을 택했다. 누구도 감독에게 직접적인 반박을 하지 않았고 구단 관계자들조차 말을 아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분명한 동요가 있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는 묵직한 감정이 훈련장 전체를 감쌌다. 손흥민은 여전히 그 특유의 차분함을 잃지 않았다. 외부에서는 매일같이 루머가 쏟아졌고 SNS에서는 이적설, 불화설, 감독 교체와 관련된 비밀 미팅 같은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회자되었다. 심지어 일부 현지 언론은 그의 표정 하나, 훈련장에서의 작은 몸짓 하나까지 확대 해석하며 LAFC의 위기를 단정짓기도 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모든 잡음을 일축했다. 그는 인터뷰 자리에서 단 한마디로 그 긴장을 정리했다. 루머보다 중요한 건 팀입니다. 지금은 말보다 행동이 필요한 시간이에요. 그 말에는 단순한 진정 메시지를 넘어선 무게감 있는 리더의 결의가 담겨 있었다. 그는 늘처럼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팀을 향한 책임감과 내면의 피로가 공존했다. LAFC의 주장으로서 그는 감정적으로 흔들릴 틈이 없었다. 구단 내부의 혼란이 어느 때보다 깊어진 상황에서 손흥민은 그 중심을 잡아야 하는 단 한 사람의 존재였기 때문이다. 언론은 그를 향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고 팬들은 SNS를 통해 지금 상황에서 당신의 생각이 궁금하다고 물었다. 그러나 손흥민은 오직 팀이라는 단어만을 반복했다. 훈련장에서도 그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다. 도스 산토스 감독의 침묵, 구단 수뇌부의 불투명한 메시지, 그리고 일부 선수들의 동요가 이어지는 와중에도 손흥민은 묵묵히 자신의 루틴을 지켰다. 훈련 전 가장 먼저 그라운드에 나와 몸을 풀고 후배들의 상태를 점검하고 때로는 농담을 건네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주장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는 불안한 팀을 붙잡는 마지막 연결고리이자 팬들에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믿음을 전하는 상징이었다. LA 현지 언론은 이런 손흥민의 행보를 두고 그는 리더가 아니라 팀의 버팀목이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최근 몇 주간 이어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집단의 안정을 위한 메시지를 선택했다. 지금 팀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축구는 결국 믿음의 싸움이에요. 우리는 서로를 믿어야 합니다. 이 짧은 문장 하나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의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SNS에는 그래, 손흥민이 있잖아. 그의 말이 진짜 리더십이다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그의 응원 문구를 새긴 현수막을 경기장 앞에 걸기까지 했다. 하지만 손흥민의 내면은 그리 단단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구단 내부의 불확실한 움직임, 도스 산토스 감독의 거취를 둘러싼 복잡한 정치적 기류, 그리고 자신을 향한 이적설의 그림자까지 그는 모든 무게를 홀로 견디고 있었다. 팀 동료들 중 일부는 이미 언론의 압박 속에서 흔들리고 있었고 젊은 선수들은 방향을 잃은 듯 조용히 침묵했다. 그럴 때마다 손흥민은 회의실 문을 두드려 그들을 불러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건 불평이 아니라 경기야. 경기를 하면 답이 나온다. 그의 이 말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었다. 실제로 그 한마디에 다시 집중력을 되찾는 선수들이 있었고 그것이 바로 손흥민이 가진 진심의 리더십이었다. 최근 훈련이 끝난 뒤에도 그는 남아있었다. 기자들이 모두 돌아간 후 그는 한참 동안 빈 관중석을 바라봤다. 그리고 관계자에게 조용히 말했다. 이 팀이 흔들리는 걸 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함께 일군 걸 끝까지 지켜내고 싶어요. 이 짧은 대화는 곧 현지 언론에 보도되었고 팬들은 다시 한번 그의 진심을 느꼈다. 누군가는 그를 MLS의 마지막 진짜 리더라고 불렀고 누군가는 그의 눈빛에서 승부욕보다 더 큰 인간적인 책임을 봤다고 말했다.
현재 손흥민은 어떤 공식적인 입장도 내지 않고 있다. 그러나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이미 입장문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고 있다. 루머가 아무리 커져도 그는 결코 변명하지 않는다. 대신 팀의 경기력으로 대답하려 한다. 그것이 손흥민식 리더십의 방식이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를 단순한 스타에서 팀의 상징으로 만들고 있다. LAFC는 여전히 혼란 속에 있지만 그 중심에는 흔들리지 않는 손흥민이 있다. 그의 존재는 지금 이 순간 팀 전체를 지탱하는 마지막 축이다. 언론이 쏟아내는 온갖 해석과 추측 속에서도 그는 한결같이 팀이 먼저라고 말한다. 그 말은 단순한 원칙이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이유이자 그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커리어의 철학이다. 그래서 팬들은 믿는다. 루머보다 강한 건 진심이고 손흥민의 진심은 언제나 팀을 향해 있다는 것을. LAFC의 공격 라인에서 손흥민과 부앙가는 흥부 듀오로 불렸다. 서로의 움직임을 읽고 공 하나로 미소를 주고받던 두 사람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가장 강한 유대감을 보였다. 부앙가가 이건 축구가 아니다라고 한 이유도 단순히 팀 분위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손흥민이라는 사람의 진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그 누구보다도 팀을 위해 희생했고 부앙가는 그런 동료의 고통을 가장 가까이서 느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지금 LAFC가 어떤 팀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그 신뢰의 틀마저 흔들고 있다. 물론 지금까지 전해진 이야기들 대부분은 공식적인 확인이 없는 전언 수준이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가 빠르게 퍼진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 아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 그리고 그가 쌓아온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있기 때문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번 일을 단순히 감독과 선수의 갈등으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이는 리더십의 방식과 존중의 문제, 그리고 선수가 팀을 위해 흘린 진심의 가치를 되돌아보게 하는 사건이라고 생각한다. 손흥민은 그동안 어떤 무대에서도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런 그가 눈물을 흘렸다는 것은 그가 느낀 억울함과 피로가 그만큼 컸다는 뜻일 것이다. 결국 이번 사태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든 팬들은 그저 한 가지를 바랄 뿐이다. 진심이 존중받는 축구, 선수가 마음 편히 뛰는 팀, 그리고 손흥민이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라운드. 지금의 침묵이 언젠가 진심으로 채워지길 바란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